제목이 뭐지요? 기도로 영적 능력을 축적하라. 제가 부교역자 생활 5년을 마치고 그리고 89년도 개척을 해서 이제 32년째 단독 목회, 교역자 생활 37년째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학교에서 다들 요즘 목사님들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다들 설교를 잘해요. 결국 목회가 어디 가서 판가름이 나느냐? 예, 영적 힘을 누가 축적을 많이 하고 있느냐. 다시 말하면 개인적으로 정말 복음주의 말씀 위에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있느냐. 다음에 내가 목회하는 목회 현장 교회가 얼마나 영적 능력을 많이 축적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목회나 모든 사역이 판가름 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우리 목회자 세미나 이제 21년 동안 우리가 80일차를 했거든요. 윤석정 목사님 다음으로 제가 아마 횟수로 제일 많이 했을 겁니다. 빨리도 시작했고. 네, 길자연 목사님을 강사로 모셨더니 그래요. 목사님, 아니 그렇게 바쁘신데 도대체 어떻게 일을 하십니까? 그랬더니 강 목사, 내가 뭔 힘이 있겠냐. 우리 교회를 한번 가보시오. 낮에 여전도회 한 팀이 들어와서 막 3시간, 4시간 동안 기도하고 간대. 또 오후에 또 한 팀이 와서 또 막 기도하고, 또 저녁에 저녁 먹고 나면 막 초저녁 팀들, 밤 12시 팀들, 뭐 새벽 팀들 이렇게 수십 명씩 들어와서 하루 종일 기도로 돌아가고, 당신은 나는 그 힘으로 지금은 그냥 온 천지를 다니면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짧은 시간에 제가 한 20분 전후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개인과 교회가 영적 능력을 축적하기 위해서 첫째, 모였을 때 기도하라. 모였을 때. 아니, 목사님들이 그러지요. 성도들 보고 막 여러분들 기도하시라고, 기도하시라고, 기도하시라고. 아니, 성도들은 절대로 말로만 해서는 기도 안 해요. 목회자가 교회가 기도할 수 있는 방석을 깔아줘야 돼. 꽃방석을 깔아줘야 돼. 그냥 들어오면 기도하는 사람이 되도록. 좌우지간 내가 목회하는 교회 들어오면 다 기도꾼으로 바뀌도록 목회자가 그 일을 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많은 목사님들이 그냥 설교 잘하고 축도하면 이게 잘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잘했지요. 그런데 중요한 건 주일날 예배 때 여러분 제일 많이 모이는 타임 아닙니까? 그럼 많이 모였으면 우리가 하나님께는 다 찬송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뭐 간단간단하게 하지만 내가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 이거 그냥 지나가 버리거든요. 왜? 말씀만 듣고 지나가면 사실은 50%짜리 예배 드리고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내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도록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세미나 때 한 것 중에 한 부분이 이겁니다. 자, 주일날 예배 때 성도들이 제일 많이 오잖아요. 그럼 한 사람당 최소한 또 5분 이상 입을 열어서 통성기도를 시켜라. 언제 하느냐? 자, 이제 우리 예배 전 찬송을 하잖아요. 그러면 땡 하고 우리 묵상기도 하기 전에 최소한 또 2분 이상을 기도해라. 예. 통성으로 반드시. 제가 사회보는 부목사 보고 모든 찬송 인도자들은 2분 전에 끝내라. 그러면 부목사가 올라와서 2분 동안 통성기도 시켜보고 절대로 2분 전에 끝내지 말고 2분 이상 기도해라. 2분 여러분 짧은 시간이 아니거든요. 예. 그 다음에 헌금을 드리고 나면 요즘은 성도들이 목사의 축복 기도를 못 믿어요. 뭐 기도를 많이 해야 말이지. 그래서 예물을 드리고 난 다음 각자 자기가 드린 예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축복 기도하라고 그러면 막 하나님 축복해 달라고 열심히 기도해요. 그리고 목사가 간단하게 마무리 축복 기도하는데 그때 2분을 기도를 시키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교 끝나고 난 다음 보통 목사님들이 뭐 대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성경 부르고 찬송하고 축도하고 마치잖아요. 이게 여러분 모였을 때 어떻게 하든지 교회 기도 분량을 쌓아야 돼요. 개인도 쌓고 교회도 쌓고. 설교 끝나고 난 다음 또 2분 이상 통성기도 시켜요. 아주 뜨겁게. 예. 그때는 담임 목사 설교자가 아주 그냥 찬송 부르고 난 다음 있는 대로 고함을 질러서 막 같이 통성기도해요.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한 사람당 5분씩은 기도를 하게 돼 있어요.
자, 100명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500분 아닙니까? 1시간 60분 잡으면 6, 8, 48, 약 8시간 반 정도 나와요. 100명이 모였을 때 주일날 예배 한 번으로 8시간 반 정도의 기도 분량이 교회 전체적으로 쌓인다 이 말이죠. 여러분 목사님들이 새벽 예배 끝나고 난 다음 하루에 1시간 기도하기가 하시는 분들은 쉽지만요, 하기 싫은 분들은 몸서리 치는 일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우리 그 Reformed 목회학 박사 과정에서는 서울에 있는 목사님들 100교회를 했는데 한 사람이 하루에 개인 기도를 몇 분 하느냐, 여러분 25분 나왔습니다. 한국교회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이유 25분 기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산기도도 멈추고 기도원 운동도 멈추고 기도원도 살아나야 되고 삼각산 기도도 살아나야 되고 금식철야 다 살아나야 돼요.
아멘.
이 한국교회가 이제 25분밖에 안 나와요. 목사님들이 25분 기도하면 자기 목숨은 건지기는커녕 자기 혼자 숨도 못 쉬어. 예. 숨 넘어가기 일보 직전에 민개를 끄고 그냥 깔딱깔딱깔딱 하고 있어요. 설교는 잘해서 성도는 모일지 모르지만 이 영적 생명이 간들간들한 거지요. 자, 그래서 100명이 모이면 2분씩 해서 3번 기도하면 5분은 되거든. 100명이 모이면 일단 8시간 기도를 교회 속에 쌓고 지나갑니다. 목사님이 하루에 한 1시간 20분 정도 매일 아침 하는 기도를 예배 시간에 그렇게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그 기도 분량이 쌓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언제 많이 모이죠? 주일 저녁에 모이지 않습니까? 주일 저녁에 만약에 100명이 모이면 우린 그렇게 해요. 설교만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뭐 여러분들이 워낙 잘 아시겠지만 설교를 조금만 10분만 줄이십시오. 예. 한 40분 선에서 우리 주일날 7시 같으면 7시 40분에 끝나면 그때부터 목사가 나오고 우리는 교육자들이 뭐 2명 2명 나올 때도 있고 3명 3명 나올 때도 있어요. 마이크를 잡고 찬송을 하고 영적 전쟁이나 성령 충만한 찬송을 하고 그 다음에 합심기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 얼마나 시끌시끌해요. 그 다음에 총회와 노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 또 찬송 한 장 부르고 그 다음에 교회 부흥, 담임 목회자, 사모님 사역들, 그 다음에 각 부서들 기관들 이렇게 기도하고, 또 나중에 찬송 한 장 부르고, 뭐 환자들 많지 않습니까? 요즘요 환자 위해서 기도하고, 막 그냥 뭐 사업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해서 진행하면요 다 20분 걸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10분은 자유롭게 테이프를 확 틀고 통성기도 그냥 방언을 하든지 일어서서 손들고 하든지 자유롭게. 그럼 주일 저녁에 30분을 기도해요. 웬만한 교회 100명이 나오면 기도가 몇 시간 나오지요? 50시간 나와요. 두 명당 1시간씩 나옵니다. 예배 끝나고 30분 동안 기도를 시키라니까요. 100명이 나오면 50시간 기도 분량이 나옵니다. 여러분 목사님이 50시간 기도하려면요, 새벽 예배 끝나고 두 달 동안 죽기 아니면 살기로 기도해도 안 나오는 기도 시간입니다. 만약에 200명이 출석하면 주일 저녁에 100시간의 기도 분량이 나와요. 500명이 나오는 교회는요 250시간 기도 시간이 나와요. 여러분, 이 어마어마한 영적 기도의 자원들을 갖다가 왜 축대에서 그냥 보내시느냐? 다 가봤자 텔레비 보고 뭐 저녁 먹으러 가고 요즘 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면 좌우간 붙들고 목사가 말씀으로 은혜를 끼치고, 그 다음에 이 교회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종의, 노예, 사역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할 때요, 목회자, 사모, 교역자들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 제목이 한번 들어가야 돼요.
아멘.
여러분 앞에서 누가 수고합니까? 목사님, 사모님들이 수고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개척교회 하신 분들은, 저희도 개척했습니다만 목사 사모의 수고는 그 주님 다음으로 하는 수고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목회자 사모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주는 거예요. 우리 집사람은 하나님이 한 20, 지금 한 5년이 넘었습니다. 은사를 주셔서 전국 목회자 사모님들 세미나들, 그 다음 매주 뭐 수요일마다 이렇게 치유 집회를 해왔거든요. 근데 만 5년 전에, 뭐 지금으로부터 한 7년 됐지요. 갑상선 암이 왔습니다. 첫 번째 하나 왔다가 나중에 두 개 왔다가, 마침 삼성병원에 의사했던 양반이 우리 집사람 고종사촌 오빠의 아들이었습니다. 강북 삼성병원에 연락해서 바로 교수님한테 연락하니까, 가니까 수술 날짜를 잡읍시다.
그 의사끼리는 서로 통하니까 빽이 대단하더라고요. 수술도 물었는데 수술 날짜를 바로 잡아주겠대. 그 집사람이 몸이 약한 데다가 항생제를 쓰면 위가 약해서 잘 안 받아요. 그래서 내가 집사람은 날짜를 정하려고 할 때 손을 딱 잡고, 여보 갑시다. 아직 그 주님 있는데 기도합시다. 그걸 끌고 나와버렸어요. 내가 무슨 예측으로 그렇게 했는지 몰라요. 아니 지금 암이 두 개가 <laughs> 이거 영 큰일인데 끌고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집에 와서 한 번도 당신이 암이 어떻냐 저떻냐 물어본 적이 없어요. 교인들 동원해서 계속, 교인들은 절대로 말을 안 했습니다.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알고, 예. 이제 보험 발견, 이제 암 발견됐으니까 받아서 우리가 집에 개축하다 다 갖다 주더라고요, 집사람이. 교인들 아무도 몰래 그냥 그날 목사님, 사모님 위해서 기도시키고 5년 동안 다 지켜봐서 죽냐 사냐. 아니, 더 이상의 다른 마음은 없었고, 예, 어차피 5년 동안 하고 나면 아무 일도 못하고 들어놓아야 돼, 집사람은. 그래서 5년이 지나는데 보니까 몸도 체중도 불어나고 얼굴도 좋고 사역도 잘하고 보니까요 아무 문제가 없어. 우리 큰딸 출산 때문에 병원에 가서 할 일이 없으니까 앉아서 나 검사를 한번 해보자고. 여성병원에 갔더니요, 의사가 처음에는 컴퓨터를 딱 켜더니 뭐냐고 뭐냐고 뭐냐고. 아니, 암 환자가 이렇게 한 번도 병원에 안 가고 약도 안 먹고 뭐냐고 뭐냐고. 그러다가 이제 사진을 딱 보더니 암이 1cm짜리가 두 개 나란히 있다가 흔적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검사 결과가 나오니까 피검사 결과를 보더니 암이 하나도 없어요.
아멘.
또 조직검사를 했거든요. 조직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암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뭐 약 좀 안 줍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암 두 개가 왔다가 하나님 쫓아보냈어요.
아멘.
그래서 약 하나도 안 먹고 하나님의 은혜로 암 두 개가 고쳐지는 기적을 제가 봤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도를 키워서 어디 써먹게? 예?
헌금도 하고 뭐 전도하고 선교도 하지만 목회자 사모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시켜요. 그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사역의 영적 동력들입니다.
아멘.
기도를 그냥 눈만 뜨면 기도를 밀더라고요.
아멘.
자, 그래서 주일 저녁에 100명이 나오면 기도 50시간이 나와요. 다음에 수요일 저녁도 그렇게 똑같지요. 100명이 나오면 기도가 50시간 나와요. 만약에 주일 저녁에 1000명이 나오는 교회는 기도 시간이 500시간이 나와요. 다 예배 한 번에. 이걸 많은 목사님들이 간과하고 그냥 지나가요. 그냥 예배드리고 축도하면 다 끝나는 걸로. 그럼 그 사람들 영적 어마어마한 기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데, 예, 기도 훈련시켜 놓으면요, 여러분 목사님 기도가 중요하지요. 사모님 기도가 중요하지만 온 성도들이 100명, 200명씩 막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가 얼마나 영빨이 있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아멘.
예, 힘이 있어요, 힘이 있어요.
아멘.
저는 교회에서 뭐 우리 교회는 뭐 치유도 종종 일어나고 집사람 사역 보니까 암병도 낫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환경들 많이 봤어요. 그래서 모였을 때 기도하라. 예. 자, 그 다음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보십시오. 100명만 나와도 수요일날 50시간 나오지요. 주일 저녁에 50시간 나오지요. 그 다음에 또 주일날 낮에 100명이 나오면 8시간 나오지요. 한 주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기도의 분량이 자그마치 108시간, 조금 더 큰 교회는 200시간 이상씩 기도가 쏟아져 나와요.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낮기도를 만드십시오. 낮기도를 만들면, 뭐 우리는 교회 직원 한 10명 됩니다. 교육자들이. 10명하고, 또 그 다음에 또 뭐 서너 명, 네네 명이 그냥 오전 10시부터 가서 또 막 두세 시간씩 기도하는 팀들이 있어요. 또 뭐 기도 제목 있는 분들 나오고 이러면 한 10명에서 15명 정도 낮 예배 때 낮에 교육자들하고 한 30분 기도하거든요. 그러니까 설교 안 해요. 그러면 10명만 나와도 또 5시간의 기도가 또 쌓여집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성도들이 새벽 예배보다 더 많이 나오는 시간이 저녁 기도 시간이에요. 저녁 9시. 퇴근해 오면 밥 먹고 나오고 씻고 나오면 8시 되고 9시 기도해 하면 한 50명 나오기도 하고 더 나오기도 하고 좀 늦게 나오기도 하고 50명이 나오면 매일 저녁에 25시간의 기도 시간이 나와요. 딱 30분 우리가 총 예배 30분 기도거든요.
우리가 이제 목회자가 저녁 9시부터 막 11시, 12시까지 그냥 쭉 예배드리고 기도하니까 아예 부귀할 사람들은 다 일찍 가버려 그냥. 예배 끝나면 나 5분 기도하고 다 가버려요. 그러느니 차라리 붙잡자. 목회자 혼자만 밤 12시에 뭐 우리 1시까지 기도했거든요. 그러지 말고 똑같이 하자. 그래서 9시 딱 하면 10시까지 딱 기도해주고 정확하게 돌려보내요. 그럼 매 30분씩 나와. 40명 나오면 매일 저녁에 20시간의 기도의 분량이 쌓여요. 이게요, 일주일 지나가면 이게 얼마입니까, 여러분? 한 주에 수백 시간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한 달이 지나가면 약 100명이 나온다 그러면요, 1000시간 이상의 기도가 쌓여요.
아멘.
여러분, 내가 1000시간 교회가 기도 없는 교회하고 그냥 새벽 예배 시간을 안 넣었으니까 새벽 예배하고 지나가는 교회하고 새벽 예배 말고 하루 한 달에 1000시간 기도 분량이 쌓여지는 교회하고 여러분 똑같으면 하나님이 안 계시지요. 똑같으면 기도할 필요가 없지요. 예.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제가 이제 은혜 받고 한 40년 됐거든요. 그리고 개척할 때 아무 돈도 없고 방세 400만 원 보증금, 사람도 없어서 에이 까짓 거 그냥 7일 동안 우리 집사람하고 이제 5월 19일 날 이제 다음 주인가 결혼기념일인데 하고 그 다음에 내년 1월 1일부터 우리는 7일 동안 철야기도 했어. 둘이서 지하에 가서 그냥 11시 12시부터서 저는 한 3시간 기도하고 집사람은 직장 갔다 와서 피곤하니까 1시간이면 그냥 자요. 의자에서 자고. 그리고 만 5년 동안 정확한 유산 숫자가 한 25번 정도 유산을 했습니다. 4개월 된 아이가 뱃속에서 생명을 잃고 나서 계속 2개월 간격으로 유산이 됐다가 또 임신이 됐다가 유산됐다가 25번 정도 했거든요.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가 유산은 유산이고 작정 기도는 하나님께 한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멈추면 안 돼. 그리고 7년 동안 하고 응답받고 개척하고 이렇게 해서 쭉 해서 35년째 공식적인 기도만 13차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하나님이 하신 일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12차 끝날 때 하나님 교회 건축 두 번 하고 20억 빚이 있는데 어떡할까요? 그래도 하나님 체면이 있지요. 12,000일 기도하면 그래도 헌당은 해주셔야지. 교인들이 좌우지간 12차 끝날 때까지 헌당시켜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딱 12차 끝나는 그해 아니 우리 교회 개척교회 처음 와서 1년 동안 내가 전도한 지금 목사님의 우리 교회 목사님의 처남이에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기타 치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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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친구인데 우리 교회 와서 개척교회 찬송 인도 1년을 하고 있다 갔습니다. 날 찾아왔어요. 목사님. 왜? 하나님이 저보고 헌당을 하라고 그러는데 해야 되겠습니다. 아니 사업해서 23억을 날리고 그냥 쫄딱 망해서 집 한 채 가지고 이제 왔거든요. 우리 교회로 와서 망하고. 내가 그랬습니다. 괜히 말했다가 시험 들지 말고 돈 가져와, 돈 가져와. 돈 가져와서 이야기해. 난 절대로 안 믿는다. 또 다음 주 또 왔어요, 목사님. 아니 성령께서 계속 광고 나는데 어떡하냐 이걸 갖다가 아, 너 기도해봐. 괜히 시험 들지 말고. 한 네 번인가 한 계속 그래서 어떻게 해주랴. 목사님이 강단에서 그냥 선포야. 미션을 주면 자기가 아멘 하겠다. 그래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아 집사님 성전건축 20억 헌당하십시오. 본인은 아멘하고 정교원들은 박수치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안고 헌당 예식을 할 때 우리가 그냥 유럽 갔다 오라고 부부 그냥 1,000만 원 주고 해서 약 7,600만 원 들여서 헌당식을 12차 완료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몇 달 지나갔습니다. 또 찾아왔어요. 목사님, 하나님이 동안교회 세 번째 성전을 건축하자는데 그 제가 받은 응답이거든요. 몇 년 전에 지금 있는 교회 이거 두 번째 교회 짓고 나서 한 달 만에 받은 응답, 감동. 그 교회에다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세 번째 교회 건축을 해준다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앉아서 하나님 괜히 또 말씀만 마시고 내가 현차를 내 손에 안겨다 주면 짓고 이제는 뭐 은행 대출 이런 이야기하면 내가 천당 가는 한이 있어도 절대로 건축 안 합니다. 예, 두 번 하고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놈의 빚 그냥 예. 몽땅 다 은행에서 다 가지고 옵니다.
아, 그랬는데 이 친구가 와서 그래요. 하나님이 성전 건축을 하라고 그럽니다. 어? 받은 건 응답은 내가 받았는데 이제 뭐가 나타나요? 23억을 다 망해먹고 온 사람인데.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헌당할 때 20억이나 갖고 오고 이야기해요. 또 조금 있으니까 또 그래요. 목사님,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라고 이렇게 나를 달달 볶는데 어떡하냐고. 사실이냐? 거짓말 아니냐? 기분 아니냐? 감정 아니냐? 아니야. 그래서 도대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감동을 어떻게 받았느냐? 예. 300억 원을 들여서 성전을 세 번째 성전을 건축하라는 아주 말할 수 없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나 그 친구 27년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대충 들어서는 알지만 하나님이요 그냥 때려잡고 때려 눕혀서 그냥 반 죽여놨어요. 예. 회개하니까 누웠다가 조금 일어나고 회개하면 조금 일어나고 이런 아픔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감동을 받는 사람으로 키워놨어요. 예. 영적 체질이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 돼서 왔더라. 그래서 또 선포하라고 해서 선포했습니다. 자, 300억 원 들어서 성전을 건축한답니다. 하시오. 일어나서 아멘으로 박수치고. 근데 지금 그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요, 300억 원이 문제가 아니라 300억 원은 11조밖에 안 되는 쪽으로 지금 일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실로 현실로 우리 앞에 오고 있습니다. 잘 되면 앞으로 한 2년 안으로 한 300억 원짜리 교회가 준비가 되는 이제 우리가 기적을 현실의 눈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멘.
어쨌거나 예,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예.
아멘.
성도들 여러분 막 오라고 그 난리치지 말고 모였을 때 붙들고 기도하시라고.
아멘.
저녁에 다 오면 텔레 보고 잘 것 아닙니까? 여러분 불러다가 기도시켜요. 예. 열심히 끌어다가 1명씩만 저녁마다 불러와도 5시간씩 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20명 끌어다 앉혀놓으면 매일 저녁에 10시간 목사님이 열흘 동안 기도를 해야 될 걸 매일같이 기도가 그렇게 쌓여야 돼요. 나중에 목사님들마다 각자 그릇은 있겠지만 절대로 안 될 수 없는 교회, 다음에 건축이 안 될 수 없는 교회, 부흥이 안 될 수 없는 교회, 목회자가 돈 떨어질 수 없는 목회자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